안녕하세요. 오성공인중개사 김성미입니다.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대화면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 펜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괴암석의 절경이 웅장한 금당 계곡의 비싼 땅값에 위치한 펜션으로 70평이 넘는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주인이 직접 지은 펜션입니다. 요즘 콘크리트 구조로 70평이 넘는 건물을 지으려면 건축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요. 이 매물은 현 주인분께서 살면서 소일거리로 펜션을 운영하시려고 지은 건물로 보온력은 물론 튼튼하게 잘 지었을 뿐만 아니라 객실도 시원스럽고 널찍하게 빠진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물은 시원스럽게 흐르는 금당 계곡의 물소리를 들으며 다슬기와 낚시 등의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힐링 펜션입니다. 퇴직 후 자연을 벗삼아 쾌적한 환경에서 편안하고 안락한 삶, 그리고 약간의 생활비가 나올 수 있는 곳을 찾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현 주인분께서 이곳에 살고 계시기에 지속적으로 보수와 수리 등 리모델링을 하셔서 특별히 크게 수리하지 않고서도 현 상태로 인수받아 영업해도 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므로 이 매물에 관심 깊으신 분들께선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토지와 건물 등의 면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1398평방미터로 422.90평 7필지입니다. 지목인 대지는 833평방미터로 251.98평 5필지이고요. 전은 567평방미터로 171.52평 2필지입니다. 대지와 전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은 총 250.68평방미터로 75.83평 2개 동으로 이루어졌으며 먼저 주인 세대인 가동은 101.52평방미터로 30.71평 2층 단독주택입니다.
1층은 64.8평방미터로 19.60평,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은 36.72평방미터로 11.11평, 방 1개, 작은 거실, 화장실, 옷방 구조입니다. 객실인 나동은 149.16평방미터로 45.12평, 단층 다가구 주택이고요. 객실 4개이며 복층형입니다. 건물에서 사용하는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인데 객실 지붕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가 적게 나온다고 합니다. 수도는 마을 상수도와 지하수 겸용으로 사용하며 주방에선 주인 세대는 3구 인덕션을, 객실에선 2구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건물 가동과 나동 모두 2005년 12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이 매물은 평창 IC와 KTX 평창역이 10분 소요됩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건물 주변과 건물 내부를 보겠습니다. 현장입니다. 평창 IC에서 10분 정도 금당 계곡 방향으로 오면 오늘의 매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매물은 4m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며 자갈을 깔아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물로 들어가는 길목엔 예쁜 우체통이 있고요. 보시는 곳은 약 172평의 지목인 전입니다. 밭에는 주인분의 취미인 골프 연습장과 단풍나무와 소나무 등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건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양쪽 조경수 사이에 돌로 예쁘게 길이 만들어져 있어 늦가을에 아름다운 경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물은 약 30평의 주인 세대입니다. 4년 전 앞면과 측면에 징크 판넬로 외부 리모델링 하셨다고 합니다. 이 매물의 경계는 나무를 심어 경계 표시를 하였는데 현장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앞 마당엔 관리가 잘 된 잔디와 조경수가 심어져 있고 손님들을 위한 탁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가동 주인 세대를 보기 전에 건물 외관 및 나동 객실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의 객실 앞 데크에 샤시가 시공되어 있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베큐를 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매물에서 바라본 시원스러운 물줄기의 금당 계곡 모습입니다. 다슬기와 물고기가 많아 낚시하러 오시는 손님들이 자주 찾아오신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물의 경계는 현장에서 자세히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사용하는 수도가의 모습입니다. 데크를 따라 들어가면 객실로 들어가는 현관문이 있는데요. 마당에서 바로 객실로 드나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럼 객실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우측 신발장과 현관이 나옵니다. 객실 바닥재는 강화마루이고 약 12평의 객실은 시원스럽게 빠져 있습니다. 주방에선 2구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화장실 모습입니다. 3년 전에 리모델링을 하여 타일 등 세면대가 깨끗합니다. 객실 모두 복층 구조로 고가 높아 겨울엔 보조 난방으로 목재 펠릿 보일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층에 분리되어 있는 침실입니다. 그리고 밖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사계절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샤시가 시공되어 있으며 이곳이 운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철제 원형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복층 공간인 침실이 나옵니다. 객실 내부도 3년 전에 리모델링 하셨다고 합니다. 보고 계신 보일러가 객실에 겨울 보조 난방으로 사용하는 목재 펠릿 보일러입니다. 보조 난방으로 인해 객실이 더 따뜻하고 훈훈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약 10평인 가운데 객실 2개 중 1개를 보러 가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좌측에 신발장과 현관이 나옵니다. 가운데 객실 2개는 양 사이드 객실과 2평 정도 적은 크기입니다. 화장실 모습으로 3년 전에 리모델링하여 깨끗합니다. 구조는 4개 객실 모두 같습니다. 객실 내부 벽면 등은 리모델링 하였으나 싱크대는 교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상태는 깨끗합니다. 가운데 객실도 침실 지나 데크와 샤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객실도 복층형으로 2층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넓은 공간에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객실은 처음 본 객실과 크기와 내부가 모두 같으므로 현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창고입니다. 내부는 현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심야 전기 보일러실입니다. 나동 객실 지붕 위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료가 크게 절감된다고 합니다. 그럼 건물 측면을 돌아 약 30평의 주인 세대 내부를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정면에 신발장과 현관이 나옵니다. 주인 세대는 1층에 방이 없고 2층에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1층은 약 20평이고 거실은 거실창 외에 측면에 창이 더 있어 환하고 시원스럽게 빠져 있습니다. 또 거실엔 멋있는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주인 세대의 주방은 작년에 리모델링하여 깨끗하고 깔끔하며 주방에선 3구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밖으로 드나들 수 있는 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화장실 모습입니다. 리모델링하여 깔끔한 모습입니다. 2층 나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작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는 객실에서 사용하는 비품 등이 수납되어 있다고 합니다. 2층에 있는 발코니로 햇볕이 좋을 때 객실에서 나온 세탁물을 널어 놓으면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2층 침실방입니다. 침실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옷방입니다. 이상으로 금당 계곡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담한 펜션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펜션의 매매 가격은 4억 5,500만 원입니다. 웅장한 금당산과 시원스러운 물줄기가 있는 금당 계곡에 둘러싸여 자연의 아름다움과 맑은 공기가 어우러진 이 매물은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자연을 벗삼아 여유로운 삶을 계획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 객실과 주인 세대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고 객실도 4개밖에 없어 전원 생활하며 충분히 노후 생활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매물입니다. 또 어린 자녀에게 자연 속에서 흙을 밟으며 많은 체험을 쌓게 해주고 싶은 젊은 부부에게도 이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수려한 산세와 청정한 공기가 숨쉬고 있는 오늘의 매물에 관심 깊으신 분들께선 저희 오성공인중개사로 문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린 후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